안녕하십니까. 중고차 플렉스 중고차 딜러 에비입니다. 오늘은요, 신차급 차량을 한번 강력 한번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쪽에 보이시는요, 이천이십일 년 뉴 티볼리 에어 차량입니다. 일 점 오 터보 가솔린 A three 모델 차량이고요. 지금부터 영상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SUV 중에서 소형, 그 중에서 가장 합리적이고 가격적에서 매력 있는 티볼리 차량이 가장 인기가 있는데요. 그 차량 중에서 가장 신형 티볼리 뉴 에어 가솔린 터보 차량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타이어 상태는요, 만 킬로 정도 운행했기 때문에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뒤 타이어 상태 최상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생산을 했고요. 완전 무사고, 그리고 무칠 판금도 하나 없는 차량입니다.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연료에 대한 부담도 없고 일 점 오 터보이기 때문에 힘 역시 빵빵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어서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을 갖고 있는 차종입니다. 요즘은 남성들보다는 여성분들이 짐을 조금 더 많이 싣기 위해서 SUV 차량을 찾기를 하시는데요. 그 SUV 차량을 선택하지 못하는 이유가 차량이 너무 크다라는 단점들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. 기존 티볼리 차량과 에어 차량이 뭐가 제일 다르냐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보기에는 요 트렁크 사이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기존에 있던 티볼리 차량보다 조금 더 뒤쪽 공간이 넓어지고요. 실내 공간이 좀 더 넓어진 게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키로수를 한번 살펴보면요, 만 킬로, 약 만 킬로 정도 운행을 좀 했습니다. 당연히 정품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는 되어 있고요. 여자분이 혼자 운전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실내 역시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차량이 신차급으로 워낙 깨끗하기도 하지만요, 이 바닥 매트도 코일 매트로 해놨고요. 뒷자리 역시 아이들만 탔기 때문에 사용감이 전혀 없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식의 뉴 티볼리 에어 차량입니다. 쌍용차의 가장 단점이요, 이 실내가 많이 이쁘지 않고 예, 디자인이 좀 나쁘다는 평은요, 이젠 이 티볼리 차량이 나오면서부터는 거의 없어졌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요. 안쪽도 현대나 기아, 벤츠에 딸리지 않도록 실내 디자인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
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생산했고요. 이십일 년 뉴 티볼리 에어 A3 일 점 오 터보 차량은요, 신차가 이천삼백만 원, 약 이천삼백만 원짜리 차량요, 중고차 플렉스에서 천팔백삼십만 원, 천팔백삼십만 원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 중고차 플렉스 중고차 딜러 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